제2차 세계대전 중 프랑스의 어느 마을. 오랜 전쟁 속 부족한 의약품으로 인해 환자들은 고통에 시달리고 있었다. 하지만 이곳의 환자들만은 좀 달랐다. 특별한 약의 비밀? 약효는 전혀 없는 가짜약. 하지만 환자들의 고통은 사라졌다. 이를 발견한 사람은 프랑스의 약사이자 심리치료사인 에밀 쿠에였다. 플라시보 실험. 11명의 실험 대상자를 선정하여 먼저 혈압 측정기를 이용해 압박이나 통증을 느끼는 단계를 측정했다. A그룹에게는 통증을 더 강하게 느끼는 약을, B그룹에게는 강력한 진통제를 먹게 했다. 하지만 이 두 그룹이 먹은 약은 모두 일반 비타민제. 잠시 후 실험 결과는 뜻밖이었다. A그룹 6명 중 5명이 처음 측정했던 것보다 낮은 수치에서 통증을 느꼈고,
통증을 느끼게 하는 약을 먹었기 때문에 상당히 더 빨리 통증을 느낀 것 같소.
진통제를 먹었다고 생각한 B그룹은 처음 측정했던 것보다 훨씬 높은 수치까지 통증을 견뎌낸 것이다.
진통제를 먹어서인지 아까에 비해 통증을 느낄 수 없었소.
그렇다면 과연 가짜 약이라는 것을 알고 먹을 때에도 효과가 있을까? A그룹은 상담만 하고 B그룹은 가짜 약이라는 이름표가 붙은 약을 나눠주고 먹게 했다. 그리고 3주 후
환자가 가짜 약이라도 효과가 있음을 강하게 믿으면 효과가 커집니다.
마음의 작용은 뇌와 몸에 영향을 미친다. 누구에게나 있지만 아무도 모르는 마음의 힘. 믿는 만큼 그 결과가 나에게 돌아온다는 간절한 믿음. 생각하고 기뻐하고 슬퍼하고 움직이는 모든 작용. 그것은 마음으로 끌어쓰는 내면의 에너지.